김항아리님, 조금만 방심하면 금세 에고의 논리에 빠져버립니다. 오늘 낮에 깨어있지 못한 순간에 버럭했네요. 찜찜함에 괴로움을 인욕하고 성찰하겠습니다. 아니요, 버럭하신 것도 이유가 있으면 괜찮습니다. 근데 강도가 셌다라고 하면은 진짜 애가 막 그렇게 나쁜 길로 막 빠져들어가고 있어요. 사채까지 끌었으면서. 그러면 진짜 버럭하셔야 돼요. 할 일에 한 건, 어, 그 나쁜 화가 아닙니다. 근데, 근데 그것도 내 안에 그 자리가 알고 있어요. 이 일은 버럭할 정도가 낮아야 돼. 근데 너무 심하게 너 평소에 습관이 나와버렸어 하면은 화 잘 내는 습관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찜찜하다는 신호를 보내요. 그 일에 비해서 과했어라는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. 그게 정의롭지 못한 좀, 좀 이렇게 그 공자님이 과불급이라겠죠. 과불급. 근데 벌어갈 순간에 안 하고 계시면은 불급이에요. 못 미쳤어요. 그러면 이것도 찜찜하다고 신호를 보내요. 과했어요. 과하다고 신호를 보내요. 그 일에 이 정도 잘못했는데 이 정도 화는 너무 과해. 그러니까 과불급이 다 중이야, 중용이 아니다. 그, 그러면 그 가운데 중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게 공자님의 중용입니다. 인의예지에 뭔가 안 맞았기 때문에 과했다는 신호가 오고 불급, 못 미쳤다는 신호가 옵니다. 여러분 말해야 될 때, 사회생활에서 가정에서 말해야 될 때 말 못 해보세요. 찜찜하지 않으시던가요? 뭔가 아, 이 말은 꼭 했어야 되는데 한번 타이밍 놓치시면은 말할 기회 잘 없습니다. 그럼 얼마나 연습을 많이 해야 그 타이밍에 정확하게 안 찜찜하게 말을 하시겠어요? 그 할 말을 하겠어요. 예. 이게 정말 힘듭니다. 그 시기 놓치고 나면은 어, 하려면 진작 하시지 왜 이때 말하세요? 이 말 돌아옵니다. 그러면 본인도 찜찜하시고 왜 할 말을 했는데 시기를 놓치면 왜 그렇지? 그 적절한 시기에 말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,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훈련이 돼 있어야 하겠어요. 예. 육바라밀의 훈련, 인의예지의 훈련이 돼 있어야 하겠어요. 그럼 많은 성찰을 해보시고 많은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. 그 장이 어딥니까? 지금 여러분 계신 곳이 그 장입니다. 예. 오늘 놓친 실수도 다시 성찰하셔가지고 다음에 그 사람 볼 때는, 그, 그 일에 처할 때는 반드시 그 얘기 하십시오. 하지만은 침묵할 때는 침묵해야 할 경우가 있겠죠. 그게 정답일 때도 있고요. 예, 그러니까 늘 말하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만은 말이 부족하신 분들, 말을 잘 못 해보 하시는 분들 말을 해보세요. 저는 활을 안 써보고 어떻게 정곡이 어딘지를 알겠습니까? 활을 쏴봐야. 근데 중간에 못 마실까봐 활을 못 쏘겠어 하는 분은 평생 가도 제가 봐서는, 예, 그러니까 저는 편하신 분이 더 낫다고 봅니다. 그 머뭇, 머뭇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속으로 곪아가고요. 화병 생깁니다. 말하시는 분들은 화병은 잘 없어요. 그렇지만 분명히 과하다는 그것 때문에 반드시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. 그러니까 활을 쏴버렸다 하시던 분이긴, 분은 맞는데 정곡에 잘 안 맞는 거죠.
군자가 예전에 활쏘기 즐긴 게 그, 그런 겁니다. 못 맞으면 가서 수정하면 되니까. 근데 안 싸버릇 하신 분들은 <laughs> 평생 못 쓰다 죽습니다. 그것도 진짜 저는 문제라고 봅니다. <laughs> 반성하시고 돌이키세요. 표현해버릇 하세요. 음, 학당 만나신 김에. 어, 김항아리님, 제가 너무 화가 많아 상대의 잘못을 했는데 버럭 화내시는 거 좀 삼가하시고요. 본인한테는 안 좋습니다. 조금 더, 예, 수정하세요. 전곡에 안 맞은 거잖아요. 어, 위로 올라갔네, 너무. 어, 상으로 몇, 예, 우로 칠 쳤네? 그러면 좌로 몇 해서 전곡에 맞추시길. 우리 그 남자니까 제가 사격할 때 늘 사격 그, 그 심호흡 불량, 뭐, 어, 격발 불량, 손 떨림 하면은 이제 엉뚱한 데 가져 맞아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그 관역표 들고 와서 제가 조정합니다. 가늠자 눈금 조정 그러면 이제 상으로 몇, 뭐 이렇게, 어, 우, 우로 몇 이렇게 조정합니다. 어, 군대 때 생각나서 <laughs> 말씀드려봅니다. 그렇게 조정하시는 거예요. 육바람 이름 전곡에 바로 맞을 리가 없습니다.